제가 어릴 때 아버지가 틈만 나면 하던 말이 있습니다. 책을 많이 봐라. 특히 고전을 읽어라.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가치를 지닌 고전을 읽으면 인생에 도움이 된다는 말을 듣고 여러 번 읽으려고 시도는 해봤지만 쉽진 않았습니다. 아무리 명작이라 해봐야 과거의 명작이기 때문에 다소 어색한 말투나 번역이 이상한 것들도 있고 내용도 이해하기 힘든 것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참고 읽으면 나름 괜찮은데 굳이 이걸 참고 읽어야 하나 싶었죠. 게임도 비슷합니다. 예전에 재밌게 했거나 명작이라 칭송받는 게임들을 다시 해보면 영 기대에 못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픽은 말할 것도 없고 불편한 조작에 당시엔 획기적이었어도 지금은 평범하기 그지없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가 발표됐을 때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굳이 옛날 작품을 다시 팔겠다는 게 요즘 똥게임들 특징인 추억팔이에 합류하겠다는 걸로 보였거든요. 큰 기대가 되질 않았습니다. 하지만 실낱 같은 희망이 있긴 했는데요. 대놓고 리터치나 조금 하고 뽕이나 빨겠다는 리마스터가 아니라 아예 뼈대부터 새롭게 만드는 리메이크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과연 고전의 감성도 살리면서 요즘 사람들의 까다로운 입맛도 맞출 수 있는 게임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었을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게임 제작자 미카미 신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조작의 불편함, 게임 진행의 불편함이 공포게임을 만든다. 단순 시각과 청각의 자극만이 공포게임의 전부가 아니다. 아니, 조작 불편하고 게임 진행도 불편하고 그렇게 불편하면 게임은 도대체 누가 합니까? 지금 제가 불편이라고 몇 번 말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듣기에도 불편한 개소리 같습니다. 근데 이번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를 하고 보니 이 말만큼 공포게임을 잘 표현한 말이 없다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 게임에서 가장 불편한 요소는 두 가지입니다. 총알과 인벤토리죠. 생존 게임이라는 컨셉에 맞게 게임 내에서 얻을 수 있는 총알의 수가 매우 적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좀비들을 모조리 쏴 죽이기는 힘듭니다. 총알을 아끼기 위해 몇몇은 살려두고 지나간다던가 아니면 진짜 총알이 없어서 도망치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몇 번 그러다 보면 좀비들이 살아서 돌아다니는 구역이 생기고 그 근처를 지날 때마다 목숨을 위협받는 상태가 됩니다. 그럼 그 근처로 안 가면 되잖아요. 여기서 인벤토리가 등장합니다. 게임 내에서 얻는 모든 아이템은 풀떼기건 열쇠건 전부 인벤토리 한 칸씩은 차지하다 보니 인벤토리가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흔한 열쇠고리 하나 없어서 창고 앞에서 열쇠를 넣었다 뺐다 하면서 한참을 고민해야 했죠. 이거 들고 갈까? 아니야, 넣어두자 하고 갔는데 그 아이템이 필요한 순간이 나오면 한숨부터 나옵니다. 돌아가는 길에 좀비 깔려있는 거 알고 있거든요. 그거 또 뚫고 지나갈 생각하면 차라리 지금 게임을 끄고 잠이나 자러 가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총알 오백 발씩 들고 시작했으면 전혀 무서운 게 없었을 겁니다. 그냥 보이는 거 전부 쏴버리고 지나가면 되니까요. 하지만 부족했기 때문에 목숨이 위협받는 공포감을 느낄 수 있었고 게임 내내 긴장감이 끊어지지 않았다 생각합니다. 불편함이 공포감을 만든다는 게 단번에 이해 갔습니다. 특히 중절모 아재가 이런 공포감 극대화의 절정이었는데요. 내가 어딘지 뻔히 알고 좌표 찍고 오는데 어떻게 뭔 방법도 없고 그냥 속절없이 도망칠 수밖에 없습니다. 저기 가서 아이템 먹어야 하는데 대놓고 발소리 쿵쿵 내면서 따라오는 아저씨 앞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한 공포를 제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드는 생각은 단 하나, 한시라도 빨리 이 거지 같은 곳을 탈출하고 싶다는 것 뿐이었습니다. 근데 그게 마음대로 되진 않습니다. 문이 잠겨있거든요. 게임 설명할 때 서바이벌 호러 방탈출 게임이라 해도 될 정도입니다. 살고 싶으면 퍼즐 풀라 이거죠. 아, 퍼즐. 은근히 싫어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퍼즐이 싫은 이유가 뭘까요? 그냥 머리 쓰는 게 싫어서 같은 단순한 이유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게임에서 겉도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왜 굳이 퍼즐을 풀어야 하냐는 거죠. 뜬금없이 튀어나와 쓸데없는 플레이 타임이나 늘리는 노잼 퍼즐들 덕분에 게임 잘하고 있다가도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바이오하자드의 퍼즐은 상당히 자연스럽게 녹아있습니다. 어디 잠겨있는 문을 열려면 당연히 열쇠를 찾아야죠. 금고를 열고 싶으면 비밀번호를 알아내야죠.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사물을 활용하고 배경도 좀비를 빼면 현실적인 편이기 때문에 몇몇 지나친 장치들 말고는 뜬금없이 퍼즐이 튀어나왔다는 느낌을 별로 받지 못했습니다. 마치 지나가는 좀비를 죽이는 것 마냥 자연스러웠습니다. 당연히 할 일을 하는 것처럼 차근차근 진행하다 보면 어느새 풀려 있습니다. 내가 왜 게임하다 쓸데없는 퍼즐이나 풀고 있지? 하는 생각이 들진 않았어요. 살아서 경찰서 나가야죠. 저기 저 보이는 아이템 먹어야죠. 목적도 명확하고 푸는 방법도 뻔히 보입니다. 퍼즐, 길찾기 이런 거 하면 질색하는 사람들에게도 바하는 비교적 친절한 편입니다. 뭐 도저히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지도 한번 열면 됩니다. 클리어된 곳은 파란색, 해야 되는 게 남은 곳은 빨간색으로 표시되기 때문에 뭐가 뭔지 어디서 막혔는지 모르겠으면 그냥 빨간 데 가서 천천히 둘러보면 됩니다. 심리적으로 안정을 주는 파란색과는 다르게 뭔가 잘못됐다고 알려주는 빨간색을 보면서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거죠. 나중에 맵에 빨간 게 보이면 뭔가 불안해집니다. 공포고 나발이고 맵이 빨간색이란 이유로 어떻게든 다시 가서 먹게 됩니다. 이걸 안 먹는다고요? 이렇게 빨간데? 게이머의 본능을 자극하는 아주 좋은 장치였습니다. 하다 보면 설계가 참 잘된 게임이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칫 불편하고 귀찮다고만 생각할 수 있는 퍼즐이나 인벤토리, 동선 같은 것들도 하나하나 전부 치밀하게 짜여져 있는 게 느껴졌습니다. 뭐 하나 어색한 거 없이 자연스러운 공포감을 연출해냈죠. 불편함마저도 공포로 바꿔낸 제대로 된 공포게임이었습니다. 한 시간마다 휴식하세요 같은 문구가 뜨는 것도 아닌데 제 발로 일어나서 쉬게 되고 중절모 아재 덕분에 리뷰 중단 직전까지 갔다가 결국 다시 플레이하게 되는 마약 같은 게임이었지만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리메이크고 원작은 이십 년 된 게임이다 보니 시나리오가 촌스럽고 뻔한 스토리같이 느껴지는 건 그럴 수도 있는데 그걸 감안하고 봐도 좀 뜬금없다고 느껴지는 이야기들이 있어서 당황스러웠습니다. 두 건장한 성인 남녀가 극한의 상황에 몰리게 되면 그렇고 그런 일이 생기게 되는 걸까요? 제가 레온처럼 생기지 않아서 그런 건지 몰라도 뭔가 좀 공감이 안 되고 왜 이런 사건이 발생하는지 설명이 부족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근데 뭐 그건 그럴 수 있다 치더라도 레온과 클레어로 나뉜 에이비 분기 플레이는 정말 아쉬웠습니다. 레온과 클레어 두 명의 주인공이 있고 레온으로 한번 플레이했으면 다음은 클레어로 해야만 엔딩을 볼 수 있는 구조죠. 다른 캐릭터로 진행하지만 둘이 같은 시간대를 공유한다고 하니 기대를 좀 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 보스는 레온이 잡았으니까 클레어는 다른 녀석이 튀어나온다거나 전혀 다른 지역을 통해서 진행한다던가 하는 것들이요.
하지만 그런 거 없습니다. 레온이 죽인 보스가 클레어한테도 튀어나오고 레온이 이미 지나가서 열려있겠지 하는 문들도 잠겨있고 결과적으로 푸는 퍼즐도 똑같습니다. 두 캐릭터도 시작할 때나 서로 얼굴 보지 엔딩 보기 전까진 접점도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이게 정말 같은 시간대를 공유하는 플레이가 맞나 하는 실망감만 남았습니다. 리메이크잖아요. 보면 스토리도 나름 조금씩 고치려 한 흔적들이 보이는데 이왕 고치는 거 좀만 더 화끈하게 고치면서 다른 루트나 이벤트들도 추가해줬으면 참 좋았을 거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오랜만에 정말로 리메이크다운 리메이크를 본 것 같습니다. 이게 이십 년 전 게임이라 생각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어디 하나 촌스러운 부분 없이 세련된 게임 플레이를 보여줬고 덕분에 기존의 팬들에게도 전에 느꼈던 감동을 다시 돌려줄 수 있는 결과물이 나왔다 생각합니다. 흔히 고전의 감성을 돌려주겠다는 게임들이 가짜는 추억팔이나 하면서 부관참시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를 보면서 느끼는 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 리메이크입니다. 고전의 그 감동을 현대에 다시 살려낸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였습니다.